네, 안녕하세요. 맨카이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삼청동과 성북동에서 비스포크 슈트 tailor shop 엘모즈 비스포크를 운영하고 있는 김현준입니다. 저는 365일 중에 한 300일 정도를 슈트를 입고 생활을 하는데요. 이지한 그 웨어부터 조금 더 포멀하게 연출이 되는 슈트의 활용법을 5단계로 나눠서 착장도 보여드리고 제가 평상시에 입는 룩이나 이런 셔츠나 이런 방법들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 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네, 저는 이제 평상시에 슈트를 매일 입는 만큼 셔츠 대신에 이런 몸에 좀 붙는 니트웨어를 안에 이너로 입는 편입니다. 니트웨어를 안에 입을 때 조금 여러분들에게 소소한 팁을 드리자면 조금은 얇으면서도 몸에 너무 많이 루즈하게 남지 않는 핏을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trouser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이렇게 플리츠라 그래서 tuck을 넣어서 입는 룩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금 일반 기성복과는 다르게 밑단을 이렇게 turn up해서 올린 흔히들 말하는 카브라라는 디자인을 넣어서 연출을 해서 이렇게 일반 분들처럼 슬림하게 입기보다는 조금 더 여유도 있고 tapered 스타일로 뚝 떨어지는 라인을 좋아해서 이런 작은 장치들을 넣어서 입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착장의 위에 니트류는 이올로라고 하는 니트 브랜드입니다. 일반적인 니트류와는 다르게 굉장히 좀 쫀쫀하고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일품인 니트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올로 니트웨어의 금액은 한 25만원, 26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trouser와 이 재킷은 영국의 스카바리라는 브랜드에서 원단을 공수해서 직접 저희 브랜드가 만든 옷이고 보통 250만 원 정도. 그리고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구두 같은 경우는 영국의 처치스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조금 캐주얼하고 평상시에 이제 발볼이 넓은 편이라 조금 편안하게 입는 구두를 즐겨 신을 때는 이 처치스의 콘술이라는 구두를 즐겨 신고 있습니다. 네, 제가 두 번째로 착장한 룩입니다. 평소에 이제 넥타이를 매고 싶지 않거나 너무 더운 날씨에는 이렇게 좀 풀어헤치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때 저희가 항상 즐겨 찾는 제품인데 이렇게 앞에 끝에 단추가 잠그는 게 없지만 이렇게 끝쪽에 고정하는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카라를 세워서 입을 수도 있고 이 시원한 V존이 매력인 셔츠 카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넥타이를 굳이 안 매도 될 때, 너무 이지한 룩은 아니고 셔츠를 갖춰서 입어야 될 때 이런 이탈리안 카라 셔츠를 입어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탈리아 드라퍼스사의 솔라로 원단을 입고 있는데요. 솔라로라는 건 태양을 받았을 때 두 가지 색깔을 동시에 연출할 수 있어서 이제 인기가 많은 원단 중에 하나인데, 셔츠도 동일하게 이제 솔라로 셔츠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보이기에는 차콜과 회색 계열이지만 태양을 받았을 때는 붉은 갈색 계열이 같이 도는 이런 솔라로를 tone on tone으로 매칭을 해봤고요. 여러 가지 매칭 방법이 있겠지만 처음 매칭을 준비하시고 이제 옷을 막 어떻게 입어야 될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비슷한 컬러를 이제 바운더리 안에서 컬러들을 정해가면서 tone on tone 매칭을 이제 같이 찾아보시면서 입으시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tone on tone 코디를 맞춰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름 슈트 착장하실 시에 어떤 액세서리나 아이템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영국의 덕데일이라는 회사의 원단으로 만든 엘모즈 비스포크의 슈트입니다. 영국의 4대 원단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탄탄하고 또 이런 까끌한 통기성이 입어보시면 굉장히 만족감이 높으실 거란 생각이 들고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사실 뭘 입어도 덥지만 보는 사람도 좀 시원하고 입는 사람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의를 탈의하고 셔츠만 입을 때도 많은데요. 그때 셔츠랑 바지만 입기엔 조금 밋밋할 수 있어서 항상 이렇게 서스펜더라는 많이들 말씀하시는 멜빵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스펜더는 벨트 대신에 착용하는 거라 이렇게 서스펜더를 착용할 때는 벨트 고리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 이 side adjust라 해서 조절 장치가 있는 바지를 많이 입는데요. 이 서스펜더를 착용하면 바지의 핏은 물론 굉장히 좀 클래식함과 키치함을 같이 가져갈 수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슈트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옷과 비슷한 아까 말씀드린 tone on tone 컬러를 정해서 매칭을 하시면 너무 많이 부담스럽지 않게 멋을 내면서 편리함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이템이라 생각을 합니다. 타이를 이렇게 매칭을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계실 텐데 조금 시원한 컬러를 매칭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여러분들 올 여름에 서스펜더에 대한 두려움, 너무 멋냈나? 이런 걱정은 조금 접어두시고 한번 과감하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네 번째로 착장한 슈트는 바로 보시다시피 덮어 잠그는 double breasted입니다. 근데 사실 여름에는 슈트 자체를 입지도 않지만 더블 슈트는 더더욱 손이 안 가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킹스맨 에이전시라는 영화를 보면 그 콜린 퍼스라는 영국의 배우가 그 영화의 배경이 되었던 헌츠맨 앞에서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사진을 찍은 게 아마 제가 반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슈트 더블은 사실 이제 풀고 다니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포개어지는, 이렇게 안쪽으로 여미어지는 이 스타일이 굉장히 좀 갖춰진 느낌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double breasted의 핵심인 이 카라가 솟아있는 peaked 카라, 이 peaked 카라의 매력을 이제 아시고 좋아하는 분들이 double breasted를 많이들 선택하고 계십니다. 보통 싱글 슈트가 한 세네 벌은 최소 갖추고 나서 그 다음에 더블을 도전하는 분들이 요즘 많습니다. 싱글 위주의 슈트보다는 하루 정도는 이렇게 갖춰져 있는 더블 슈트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착장하고 있는 이 double breasted 슈트는요, 영국의 그 폭스 브라더스라고 하는 회사의 원단입니다. 플란넬이라는 소재를 처음으로 개발한 회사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원단은 폭스 시티라는 bunch book 안에 있던 원단인데요. 청바지의 느낌도 있고 차콜과 네이비의 중간적인 그런 melange한 느낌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소재라서 사계절을 다 입을 수 있게 double breasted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3piece로 같이 입을 때는 안에 베스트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요. 베스트를 입지 않아도 될 때는 벗으셔도 되고요. 조금 더 이제 상의를 많이 벗고 활동할 것 같으면 이렇게 안에 베스트를 갖춰 입고 3piece로 입는 것도 좀 더 갖춰 입은 느낌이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싱글을 해서 베스트 입을 때가 더 멋지고 활용도가 좋은데 그건 이 다음 착장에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영국 원단의 묵직한 조직감으로 이루어진 차콜의 3piece 수트를 입어봤습니다. 지금까지 easy wear부터 쭉 점점점 포멀하게 연출을 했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싱글의 3piece가 사실 가장 포멀한 룩이 연출이 좀 자연스럽고 쉬운데요. 보통 여러분들께서 어떤 중요한 순간과 자리에 상하의만 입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베스트가 함께 들어간 옷을 입어주시면 갖춰진 느낌뿐만 아니라 조금 더 포멀하고 아, 저 사람 참 옷을 잘 입었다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많은 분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심어줄 거라 확신합니다. 셔츠는 예전부터 수트를 입을 때 속옷의 개념인데 그 위에 입는 또 하나의 속옷 같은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더 편할 거고요. 같은 원단으로 된 이런 3piece 수트를 입어보시는 걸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벨기에 본사가 있고 영국에서 모든 직조를 하는 스카바리라는 브랜드의 charcoal sharkskin이라는 소재를 선택해봤고요. Sharkskin은 말 그대로 상어의 피부를 원단을 텍스처를 짤 때 연출을 한 효과를 준 원단인데요. 밋밋하지 않고 또 과하지 않아서 어떤 자리에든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검정 타이, 이 차콜 슈트에는 블랙 타이가 가장 매칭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격식을 갖추거나 예의를 갖출 때 블랙 타이를 자주 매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구두는 프랑스의 구두 장인이 만든 브랜드 이 꼬르떼라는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3piece 착장을 하거나 굉장히 좀 포멀한 룩을 연출해야 될 때는 앞이 좀 뾰족하고 쉐입이 날카로운 구두를 선택해서 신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한 착장감을 주는 게 이 꼬르떼라서 혹시 이제 좋은 양질의 구두를 원하시는 분들, 조금 더 쉐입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구두를 원하셨던 분들에게 이 꼬르떼의 구두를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신고 있는 이 구두는 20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맨카이브 TV 구독자 여러분, 제가 평상시에 정말 매일 입는 슈트의 작은 팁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